네, 반갑습니다. 창센터입니다. 저희 창센터는 난방, 그리고 에너지 절감, 친환경, 웰빙, 이런 관련한 그 컨셉으로 좋은 아이템들을 선별해서 고객들에게 전달해 드리는 그런 회사입니다. 오늘은 저희 회사 제품에서 핫한 제품 하나 소개합니다. 지금 화면에도 좀 보이시는 것처럼 SPC 마루입니다. 라이프 SPC 친환경 마루를 오늘은 소개를 하겠습니다. SPC는 유럽 쪽에서는 일반 그 PVC나 이런 소재로 제품이 SPC라는 이름으로 유통이 되고 있는데요. 저희 그 파트너 그 개발자께서 우리 한국은 난방 문화이기 때문에 이걸 돌가루를 믹싱해서 돌가루가 한 80여 프로 전후 이렇게 되는데요. 돌가루 마루라고도 그래서 얘기를 하는 건데, 돌가루를 소재로 해서 마루 제품을 개발을 했습니다. 한 1년이 좀 넘었고, 저희 회사가 이제 선구자이죠. 그래서 전시회, 킨텍스나 이런 곳 전시회에 나가서 1년 전부터 저희가 이제 알리게 되었고, 그래서 이제는 많은 분들이 SPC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이 점점 이제 많아지고 있고, 그리고 대기업에서도 대형 건설사에서도 이 제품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이제 저희가 납품 진행도 하고 그렇게 이제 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이제 오늘은 SPC 마루와 또 저희 회사에서 친환경 제품이고 또 난방 그 제품으로 그동안 한 6, 7년 이상 저희의 고객의 사랑을 받으면서 판매해왔던 저희 회사의 그 얼굴이기도 하죠. 에코힐 탄소 소재의 에코힐 탄소 시트가 있습니다. 잠시 이제 보여드릴 건데요. 요 바로 옆쪽에 여기 이제 탄소 시트입니다. 요거는 탄소 그 자세히 보면 이제 검은 그 줄무늬가 쭉 있는데, 요게 이제 탄소 소재입니다. 좀 더 가까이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보이시나요? 예. 이게 탄소 검정색으로 되어 있죠. 점처럼 되어 있는 요게 이제 탄소 실인데요. 특수 소재 그 실에 탄소 가루를 입혀서 함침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이 탄소 가루가 있는 그 액체에 깊이 이렇게 침전시켜서 이렇게 넣어서 그 탄소 가루가 골고루 균일하게 실에 이렇게 붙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공정 과정들을 통해서 어떤 작은 미세한 그 관을 통해서 이게 굵기가 일정해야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제품을 좀 만드는 건데, 요 제품의 특징이 뭐냐면, 탄소는 여러분들 아실 거지만 숯불갈비 기억 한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숯불갈비가 고기를 구울 때 여러 가지 방법으로 구울 수 있는데, 숯불로 고기를 구우면 어떻게 됩니까? 아주 맛있잖아요. 그 맛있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원적외선이 많이 다량 방출이 됩니다. 그 원적외선 파장을 통해서 원적외선은 장파장이라 굉장히 그 깊은 데까지 열을 전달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고기를 구했다 구우면 이 원적외선 파장을 통해서 고기 바깥이 아니고 안에서부터 고기가 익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안에서 익어 나오면서 안에 그 풍부한 고기의 육즙이 있잖아요. 육즙이 흘러나와서 그래서 이게 안에서부터 나오면서 적당하게 구워짐으로 이걸 먹으면 굉장히 식감도 좋잖아요. 부드럽고 그 다음에 맛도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안에 있는 육즙이 흘러나와서 그래서 더 맛이 좋게 되는 건데, 그게 이제 원적외선의 원리로 그렇게 구운 건데, 이 에코힐 탄소 시트가 그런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전기를 좀 공급을 좀 해놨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온도 조절기가 있죠. 지금 온도 벌써 아마 공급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40도까지 지금 올라와 있는데, 굉장히 40도면 뜨겁거든요. 뜨거운 지금 상태인데, 요거를 바닥 난방으로 지금 보일러 난방이 그동안 이제 많이 활용이 됐는데, 이제는 탄소 소재로 그동안 필름도 얇은 아주 필름 소재가 나왔는데, 그거는 또 한계가 있고, 제품이 또 하자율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온도를 공간까지 멀리 이렇게 보내주지 못하는 그런 단점이 있어서 계속 탄소 시리즈가, 탄소 제품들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이제 안정화되어서 나온 이 제품이 탄소 그 실로 되어 있는 탄소 이게 시트입니다.
이 제품이 굉장히 많이 이제 시공이 되어 있죠. 장점은 어떤 공간에 그 기온 온도를 굉장히 균일하게 빠른 시간에 이렇게 올려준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게 전기를 꽂으면 아래서부터 탄소에서 원적외선 파장으로 그 열을, 발생된 열을 공간에 계속해서 이렇게 공급을 해주기 때문에 그 실내 공간에 찬 공기들을 계속 밀어내 줍니다. 이게 재미있는 것이 약 10평 되는 그 공간에 저희 폭이 1.5m, 길이 2m짜리 그 싱글이 아니고 더블 매트가 있습니다. 저희가 자체에서도 제작을 해서 참 많이 공급을 했고, 이제 공장에서 이쁘게 잘 만들어서 좀 가격은 비싸지만 에코힐 탄소 그 매트를 저희가 굉장히 많이 지금 겨울만 되면 판매를 하고 있는데, 아주 추운 그 교회, 개척교회 재정이 좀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교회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더블 매트를 그냥 저희가 드렸는데, 그거를 하나 깔아놓고 거기다 이제 그 카페트 같은 거를 이제 펼쳐놓고 그 위에서 이제 예배도 드리고 담소도 나누고 이렇게 하는데, 그거 하나를 틀어놨는데 한 10평 되는 곳인데 딱 들어가 보니까 추운 느낌이 안 들어요. 예. 굉장히 그 바닥이 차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더블 매트 하나를 거기다 설치를 했는데, 그 위에서 이제 앉아서 계시면 따뜻하니까 열은 계속 올라오니까 굉장히 유용하잖아요. 근데 그걸 설치하지 않은 곳까지도 계속 따뜻한 공기가 밀어내주니까, 찬 공기를 밀어내주니까 추운 느낌이 전혀 없는 거죠. 예, 슬리퍼를 신고 다녀도 아주 그냥 생활하기에 이렇게 무리가 없는 한겨울이었는데도, 예, 그런 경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 소재를 이제 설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에코힐 그 탄소 시트로 이 탄소 시트와 그리고 처음에 저희가 소개했던 지금 라이프 SPC 친환경 마루, 돌가루 마루가 얼마나 이게 궁합이 맞는지, 이거를 사실은 오늘 잠깐 여러분에게 소개를 하고자 이렇게 좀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저희 회사의 컨셉이 친환경, 웰빙, 에너지 절감, 이런 컨셉, 건강 쪽 컨셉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계속 이런 소재들을 저희가 개발하고 또 찾고 하는 중에 지금 저희가 몇 군데 지금 적용을 좀 했는데, 지금 제일 먼저 적용했던 데가 저 파주 쪽에 요가를 하는 곳인데, 평수가 한 그게 몇 평이나 한 약 한 40평 정도 되나요? 그곳에 저희 요 옆에 있는 에코힐 탄소 시트를 바닥에 깔고 그 다음에 그 위에 저희 라이프 SPC 친환경 마루를 시공을 해서 지금 겨울인데 잘 사용하고 계시거든요. 지금 잠깐 보여드릴 텐데요. 지금 보겠습니다. 여기 이 아래쪽에 저희가 지금 보이지는 않는데 이 밑에 마루 밑에 저쪽 그 옆에 있는 에코힐 시트를 깔았습니다. 바닥에 깔고 그 이후에 저희 라이프 SPC 친환경 그 마루를 위에 이제 시공을 했잖아요. 해서 온도를 지금 저희가 올렸습니다. 지금 온도가 조금 높은 편인데요. 지금 뭐 생활하실 때는 이렇게까지 이제 필요 없는데 지금 저희 측정할 때 45도 지금 보이십니까? 45도이고 이런 상태에서 과연 마루의 온도가 몇 도인지를 한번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게 돌가루 아닙니까? 돌가루이기 때문에 열 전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기존의 강화마루나 강마루, 특히 이제 강마루보다 이제 강화마루 같은 경우는 그 시공 방법이 바닥에다가 제일 먼저 폼지를 먼저 깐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강화마루를 시공하게 되는데, 강화마루 소재는 나무 소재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열을 굉장히 많이 차단하는 그런 나쁜 영향을 이제 주게 되는데, 폼지가 또 중간에 있기 때문에 그 공간이 공백이 생기기 때문에 굉장히 열 전달하는 데는 장애 요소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라이프 SPC 마루 같은 경우는 지금 돌가루이기 때문에 열 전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에코힐 탄소 시트의 온도가 45도인데 이 바닥 온도가 지금 몇 도인지, 지금 이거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열이 계속 공간으로 지금 방출이 되기 때문에 동일한 온도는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한번 좀 온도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자, 지금 시트 온도가 45도인데 지금 42도를 지금 가리키거든요. 41점, 보이나요?
자, 예, 선명하게 보입니다. 42도, 41.9도, 예, 42도죠. 예. 온도 편차가 약 3도밖에 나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굉장한 거죠. 예. 지금 현재 표면까지 올라온 이 따뜻한 기온이 공간으로 계속 방출되는 상황에 지금 이게 온도가, 예, 41도, 예, 네, 41도, 42도. 지금 요게 지금 온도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 41.7도, 6도, 예, 이렇게 되어 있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약 한 온도 편차가 뭐 4도, 3도에서 4도 정도밖에 안 나잖아요. 굉장한 거죠, 이게. 예. 그래서 이게 궁합이 맞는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라이프 SPC 친환경 마루가 어떤 장점이 있는지는 저희 그 창센터 블로그에서 이제 라이프 SPC 마루, 라이프 SPC 친환경 마루 이렇게 쳐서 검색을 하시면 아주 상세하게 나와 있고, 저희 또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아주 상세하게 A부터 Z까지 상세하게 나와 있고, 또 여러 가지 그 측정한 것도 있어요. 그 다음에 시험한 것도 있습니다. 그 화재에 얼마나 안전한지에 대한 것도 저희가 동영상으로 실제로 이렇게 보여드렸고, 또 실제로 또 이제 이 제품은 물에 강합니다. 물속에 집어넣어도 전혀 부풀지 아니하는, 예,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물을 쓰는 공간, 어린이집이나 아니면 또 요즘은 애완동물 많이 지금 집에서 같이 생활을 하시는데, 예, 애완동물이 뭐 여러 가지 또 오염 물질이 많이 나오잖아요. 예, 오줌을 누다든가 여러 가지 전혀 물이 새지 않기 때문에 또 썩지 않고 냄새를 또 잡아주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너무 아주 유용한, 예, 그런 친환경 제품이 저희 그 라이프 SPC 친환경 마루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장점들을 뭐 시공도 간편하고 또 보수도 아주 간편하게 이렇게 할 수 있고, 또 친환경 소재이기 때문에 뭐 포름알데히드가 그 암 유발에 굉장히 그 나쁜 영향을 끼치고 우리 호흡기, 기관지 뭐 이런 쪽에 폐에 굉장히 악영향을 끼치는 게 그런 그 유해 성분들이잖아요. 그런 거에 전혀 나오지 않는 친환경 그 제품이라는 거. 더군다나 겨울 같은 경우는 밀폐된 공간에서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일반 뭐 장판이나 그다음에 뭐 그 강화마루, 강마루는 또 본드로 또 이제 시공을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뭐 친환경이라고 하지만 실제로 이제 그 기준이 친환경이라고 하는 기준 때문에 이제 친환경이라는 타이틀을 이렇게 붙이지만 실제로 인체에는 장기간 이게 호흡을 하게 되면 안 좋죠. 주부들이 암에 걸리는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뭐 담배를 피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폐암에 걸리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공기를 통해서 실내 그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공기를 통해서 안 좋은 그런 유해 물질을 흡입하기 때문에, 물론 외부 환경 대기 중에 있는 그런 나쁜 물질로 인해서 될 수도 있지만 주부들은 주로 이제 가정에서 많이 생활하는데, 그래서 폐암에 걸릴 확률들이 그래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소재의 선택이 굉장히 이제 중요하고, 그다음에 우리는 난방 문화잖아요. 보일러를 한다든가 뭐 여러 가지 방법을 하는데, 이 난방 문화인 그 한국에는 바닥재 선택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돌가루로 되어 있는 라이프 SPC 마루가 굉장히 유용한 거죠. 꼭 필요한 거죠. 예, 이제는 많은 분들이 이제 알고 요 제품으로 이제 바꾸고 있고, 특히 가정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에코힐 탄소 시트 같은 경우는 전기 그 용량의 이제 문제 때문에 한 평에 약 한 저희가 0.65kW 정도 이제 소요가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일반 그 주택용, 가정용은 조금 좀 맞지가 않습니다. 그거는 뭐 매트랄지 이런 소규모로 이렇게 해서 그렇게 사용하면 좋고, 그렇지 않은 곳, 일반 전기를 사용하는 곳은 굉장히 유용합니다. 또 상업 공간도 굉장히 유용하고, 그래서 바닥은 에코힐 탄소 시트를 시공을 해서 설치를 하고, 그 이후에 그 위쪽에 최종 마감재를 다른 어떤 소재보다 열 전도율이 좋고 아까 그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라이프 SPC 친환경 마루를 선택해서 그렇게 시공해서 사용하신다면 아마 친환경 제품이기 때문에 건강에도 유용하고 또 열이 굉장히 효율적으로 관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강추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앞으로도 저희 그 창센터에서는 이런 친환경 웰빙, 그다음에 에너지 절감, 이런 제품들을 이제 하나둘 소개를 할 겁니다. 이거 외에 굉장히 많은 제품들이 있습니다. 저쪽에 이제 잠깐 이제 소개를 하면, 요게 이제 그 전신온열 치료기입니다. 이것도 원적외선 메커니즘으로 이렇게 만든 그런 제품인데요. 요건 뭐 의료 장비이거든요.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일본이나 미국 그 암센터에서도 암 환자를 이렇게 치료하고 예방하고, 그 다음에 비만도 또 이렇게 이것으로 이렇게 하는 이런 제품인데요. 이런 제품도 또 있고 뭐 다양한 제품들이 있습니다. 시간이 있을 때 저희가 하나 둘 이렇게 여러분에게 소개하는 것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